아니, 우리가 치즈를 내가 혼자 12년을 키우다가 지금 같이 키우게 됐잖아.
그렇지.
키워보니까 어때? 사람들이 고양이를 왜 키우는 것 같아?
그냥 일단 제일 첫 번째는 귀여운 거 아닐까? 딱 봐도 그냥 귀엽잖아.
맞아. 그치.
그냥 바라만 보고 있어도 엄청 귀여워.
너무 귀엽지?
고양이가. 나도 고양이처럼 아무것도 안 해도 귀여움 받고.
자기야, 아무것도 안 할 생각을 하지 마.
예?
그리고 일단은 냄새가 안 나.
맞아.
엄마네는 코코 있잖아. 코코 키우잖아.
맞아, 맞아.
코코는 씻기고 뒤돌아서면 냄새가 나. 개비린내.
아, 근데 그 좀 그 비린내 같은 게 좀 나긴 나더라. 계속 씻겼다고는 하시는데.
그지? 어.
<laughs> 안 씻기신 건 아니겠지? <laughs>
아니, 코코한테 미안하지만 팩트야. 근데 고양이는 냄새는 진짜 안 나.
맞아.
근데 털이 조금 떡지긴 해. 그래서
지금도 살짝 떡진 것 같은데?
여기 이런데 이쪽으로 보면은
목욕한 지가 좀 돼서 그런가. 이게 보이는 각도가 있어.
이런데 지금 살짝 떡져 있어 이렇게.
음.
그래서 한두 달에 한 번씩 씻기잖아.
맞아.
근데 고양이는 깔끔하다 그러니까 목욕을 아예 안 시키는 줄 아는 사람들도 있어.
나도 처음에는 그냥 아예 안 시키는 줄 알았어.
그래? 얘도 곧 목욕을 할 때가 되긴 됐어. 그리고 깔끔하지. 사실 맨 처음에 데려와서 키울 때는 아무 때나 똥 싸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제일 컸거든. 근데 모래 갖다 놓으니까 원래 여기서 쌌던 것처럼 바로 갈겨버리더라고.
봐봐, 지금도 목욕하잖아. 아, 귀여워.
아니, 세수가 되는지 모르지만 꼬박꼬박 눈곱 정리하는 모습도 보이기에 깔끔해 보이고. 아, 그리고 요즘 느끼는 거는 얌전한 게 진짜 좋아.
아, 맞지.
아니, 내가 학생 때는 좀 나랑 같이 뛰어놀 수 있는 강아지가 더 좋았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숨만 쉬어도 우리가 힘들잖아, 지금. 아니, 저번에 엄마 집 갔는데 그냥 왜 가만히 널브러져 있고 싶은 날 있잖아.
아, 그때 힘들었어.
근데 코코가 계속 뭘 요구하는 거야, 나한테. 뭔지 모르는데 계속 긁어. 치즈도 당연히 놀아주고 니즈를 파악해줘야 되지만 얘는 보채는 게 없잖아.
좀 시크하다? 좀 그런 면이 있지, 고양이가.
음.
나도 처음에는 그냥 내가 막 이렇게 귀여워해 주려고 해도 별 관심 없는 그런 모습? 그런 줄만 알았는데 저번엔가? 내가 막 무릎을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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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었는데 음.
이렇게? 응.
치즈가 이게 쓰다듬어 주는 건 줄 알고 와서 막 이렇게 얼굴을 부비고 이러더라고. 그게 또 너무 귀여웠어.
치즈가 그랬다고? 응? 해봐.
치즈야? 샤라라.
오, 와, 진짜, 헐.
봐봐. 이런 게 있다니까? 그래, 애교쟁이야, 고양이가 엄청.
치즈야. 얘는 나갔다 오면 앞에서 벌러덩하고 쓰러지잖아.
맞아.
그게 킬링 포인트지.
그게 또 엄청 귀여워.
이런 거?
음. 그러면 이렇게 배를 만져주고 싶어.
어. 치즈야, 인사해야지.